우리 아파트에 10년 넘게 일하던 경비 아저씨가 있었습니다. 항상 인사를 먼저 하시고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묵묵히 일하시던 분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아무 예고도 없이 경비실이 텅 비어 있었습니다. 교대 시간도 아닌데 책상 위에는 작게 구겨진 메모 한 장만 놓여 있었죠.
죄송합니다. 오늘부로 그만두겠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렇게 갑자기 그만둘 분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관리자에게 물어봤습니다.
아저씨, 무슨 일 있으셨어요?
관리자는 말을 고르며 대답했습니다.
저도 정확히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말이 왠지 이상했습니다. 그래서 늘 경비 아저씨와 이야기하던 옆동 아주머니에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아주머니가 잠시 주저하더니 말했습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사연이 계속됩니다. 아주머니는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분 밤마다 쓰러지듯 잠에 드셨대요. 일이 힘들어서가 아니라
잠시 말을 멈추더니 덧붙였습니다.
아픈 아내 병원비 때문에 낮에는 경비, 밤에는 새벽 배송 뛰셨대요.
순간 숨이 턱 막혔습니다. 언제나 환하게 웃던 그분이 그렇게 힘들었다는 걸 아무도 몰랐습니다. 아파트 주민 대부분은 그저 조용히 일하니까 편해서 좋다며 지나쳤지만 그분은 잠도 제대로 못 자며 몸을 갈아넣고 있었습니다. 그 메모 한 장, 그 속에 담긴 말 없는 절망을 그제야 이해했습니다.